한 나그네가 공원 벤치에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깊은 사색에 잠겨 있는 모습을 공원에 있는 청소부가 보게 되어졌어요. 황혼이 깃든 때에도 이 공원을 떠나지 않는 나그네를 보면서 이 공원에 있는 청소부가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나그네가 대답하길, 글쎄요, 내가 누군지 몰라서 지금 생각하는 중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부가 그러면 당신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것도 잘 몰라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답해서 이제 빨리 이 공원을 이 나그네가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청소부는 그럼 이제 어디로 갈 겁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 나그네가 글쎄요, 그것을 알았으면 벌써 여기를 떠났겠죠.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그네가 누구냐 하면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 유명한 말을 남긴 철학자 데카르트였습니다. 여러분, 데카르트는 몰랐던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대답할 수 있습니까? 나는 누구이며 그리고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 존재인지 여러분들은 대답할 수 있나요? 우리가 지난주에 천로역정 서론을 함께 살피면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순례자입니다. 나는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리고 어디로 가는 존재입니까? 나는 나온 바 본향에서 더 나은 본향을 향해 가는 순례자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천로역정에 따르면 멸망의 도시를 떠나 천성으로 향해 가는 순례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분명한 정체성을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돼요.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순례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모세입니다. 이들도 나온 바 본향을 떠나 더 나은 본향을 향해 가는 순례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나은 본향을 향해 순례의 길을 걸어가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 바로 떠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순례의 출발은 떠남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이 나온 바 본향, 그의 육신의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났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집트 왕궁을 떠났습니다. 자신이 머물렀던 그곳을 떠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천로 역정의 시작도 바로 떠남으로 시작되어집니다. 크리스천이라고 불리는 천로 역정의 주인공의 고향은 멸망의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크리스천의 고향이 어디라고요? 멸망의 도시예요. 멸망의 도시. 그 이야기의 시작도 그 고향, 멸망의 도시를 떠나는 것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여러분, 고향을 떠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태연이, 예, 알겠어요? 좀 도와주세요. 예. 고향을 떠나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은 고향을 떠나더라도 뭐 케이티엑스 타고 오면 몇 시간 안에 고향에 다시 올 수 있죠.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만나려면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 성경이 기록되어진 당시 이 아브라함의 시대, 모세의 시대에는요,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고향은 단지 지리적인 개념이 아니거든요. 고향은 자신의 삶의 근거지입니다. 너무나 편안하고 익숙한 환경이에요. 가족들과 친지들뿐만 아니라 자신의 편이 되어줄 사람들이 있는 곳. 그래서 고향 하면 우리가 그리운 거예요. 고향을 떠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방금 우리 박상훈 목사님이 증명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인사를 할 때 잘 지내나? 여러분, 경산에서 잘 지내나? 이게 뭡니까? 그건 부산에서 해야 될 말이죠. 잘 지내나? 따라하지도 못하겠어요. 이게, 이게 고향이에요, 고향. 절대로 잘 놓치지 못해요. 우리가 꼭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고향이죠. 창세기 십이 장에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던 그 아브라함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의 본토를 떠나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토뿐만이 아니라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지 지역의 개념이 아닌 겁니다. 자신의 모든 익숙한 것을 떨쳐버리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쉬운 게 아닙니다, 고향을 떠나는 것은. 그런데 이 고향을 떠나지 않으면 순례 여정은 시작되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고향은 어디죠? 저는 제 고향은 여기 경산 옆에 있는 시지, 대구 시지입니다. 매호동요. 우리 박상훈 목사님은 부산이겠지요. 네. 우리 김준혁 전도사님은 진주입니다. 우리 최낙현 전도사님 어디죠? 어디죠? 서울일 것 같죠, 그죠? 왠지? 왠지 그럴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향을 떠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의 고향은 도대체 어디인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는 고향도 있지만 우리의 영적인 고향은 사실 다 똑같거든요. 여러분, 골로새서를 보면 원래 우리는 흑암의 권세가 다스리던 나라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를 보니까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다스리던 나라에 우리는 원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 모두 천로 역정의 주인공 크리스천과 같이 멸망의 도시가 고향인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도시를 떠나야 합니다. 그래야 그 도시의 이름과 같이 멸망을 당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멸망의 도시니까 우리는 얼마든지 그 도시를 떠날 수 있을 것 같고 떠나고 싶을 것 같죠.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멸망의 도시가 이름이 멸망의 도시지 살아보면 꽤 괜찮거든요.
여러분, 천로역정에 고집씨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이 고집씨는 멸망의 도시를 떠나는 크리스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친구들이 있고 편안한 삶이 있는데 이것을 버리고 떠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고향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편안한 삶이 있습니다. 그것을 버리고 떠나는 것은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도시를 떠나면요, 세속현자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속현자는 그 길은 피곤하고 고통, 굶주림, 위험, 헐, 아, 벌거벗음, 칼, 사자, 용, 어두움을 만날 수 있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곳을 떠나면 이런 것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인간은 편안한 삶을 포기하는 것도 어려울 뿐더러 피곤, 고통, 굶주림, 위험과 같은 것을 마주하고 싶어 하지 않죠. 따라서 고향, 멸망의 도시를 떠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누가 멸망의 도시를 떠날 수 있을까요? 누가 순례의 첫 발을 뗄 수 있을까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십시다. 말씀을 통해 절망하는 자.
말씀을 통해 절망하는 자.
어떤 사람이 떠난다고요? 말씀을 통해 절망하는 그 사람이 멸망의 도시를 떠날 수 있습니다. 천로역정을 딱 펼치면 만나는 주인공의 첫 모습은 이렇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꿈속에서 자신의 짐을 등에 지고 선 허름한 행색의 한 남자를 보았는데 그의 손에 책 한 권이 들고, 들고 있고 등에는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었다. 그의 손에 든 책을 펴서 그는 손에 든 책을 펴서 어, 읽다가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괴로운 듯 몸을 떨기도 했다. 그러다가 이내 고통스러운 절규를 내뱉었다. 아, 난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 여러분, 주인공의 모습은 이랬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한번 보여주시면 등에 짐을 짊어지고 허름한 행색을 하고 손에는 책 한 권이 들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너무나 짐이 무겁고 너무 힘들어서 꾸구정하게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있어 서 있어야만 하는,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책 한 권이 들려 있었습니다. 근데 그 책을 읽으며 그는 절규합니다. 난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 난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구원은요, 바로 이 절규, 절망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에도 이 절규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사도, 사도행전을 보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당황해 할 때에 베드로는 그들 가운데 서서 요엘서 말씀을 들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 복음의 핵심 내용이 뭔가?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여러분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데, 그런데 십자가와 부활의 주어가 누구인지를 한번 보십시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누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요? 너희가 못 박았대요. 그러면 부활시켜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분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사건의 주범은 우리들이고 부활의, 부활의 주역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대조가 보이셔야 되죠. 한마디로 베드로는 너희가 예수를 죽인 죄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들의 반응이 뭐냐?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삼십칠 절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여러분, 멸망의 도시는 이 절규가 있을 때에 떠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좋은 이야기만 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어라, 천국 간다, 이런 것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반드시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너는 죄인이다. 너는 그 죄로 인해 죽는다. 너의 멸망은, 너의 결국은 멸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심판의 메시지가 먼저 선포되어집니다. 여러분, 성경을 펼치면 그 성경은 우리의 죄를 발가벗게 드러내고요, 우리를 잡아 이끌고 저 사망 깊은 곳까지 끌고 내려갑니다. 절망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외치는 거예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견딜 수 없는 고통과 절규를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은 이 절망의 존재를 쉽사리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절망과 직면하려고 들지 않습니다. 간혹 이 절망이 조금 느껴질 때라면 어떻게든 그 절망을 외면하고 이겨보려고 견뎌보려고 하는 존재들입니다. 천로역정의 주인공 크리스천도 이 고통을 어떻게든 참아보려고 했습니다. 맨 처음에 이 고통을 느꼈을 때에 이 고통을 가족들에게 바로 말하지 않습니다. 견뎌보려고 하죠.
그 등에 짊어진 무거운 짐이 짐을 짊어지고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괴로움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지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족에게 자신의 괴로움을 토로합니다. 그러나 가족들은 크리스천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크리스천의 절망을 모른 채 하다가 나중에는 조롱하기도 하고 화를 내고 나중에는 무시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천로 역정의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멸망의 도시에는요, 주인공 크리스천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크리스천의 아내도 있었고 크리스천의 자녀들도 있었고 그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크리스천의 고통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마치 그 도시에 크리스천 외에는 다른 어떤 사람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아무도 등에 짐을 짊어지고 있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 크리스천 혼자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아무도 고통을 느끼지 않는데 크리스천 혼자만 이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크리스천의 가족들과 그 도시의 사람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그들은 절망과 직면하지 않았을 뿐이지 그들은 이미 멸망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크리스천의 절망의 이유는요, 전도자의 대화에서 확실히 확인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크리스천이 절망하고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크리스천이, 저는 이 책을 읽고 제가 죽을 수밖에 없고 죽고 난 다음에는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난 이후에요. 이 책을 읽고 난 이후에. 크리스천이 고통하는 이유는요, 사실 그의 손에 들린 책을 읽고 난 뒤였습니다. 그 책은 진실을 이야기해 주거든요. 멸망의 도시를 사는 사람들의 결국, 죽음과 심판, 지옥에 대해서 그 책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은 크리스천 주인공은 절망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몸속에 만약에 암덩어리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을 모르고 있으면, 아니 혹 몸에 약간의 증세가 느껴지더라도 너무 겁이 나서 무시하고 그것을 지나가고 그냥 살아간다면 결국 사망에 이르겠지요. 그러나 건강검진을 통해서 그 암덩어리를 찾아낸다면 그 존재를 발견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절망, 절망에 빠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절망이 있을 때의 치료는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은 이렇듯 우리를, 우리의 암덩어리, 우리의 죄악을 찾아내서 우리를 절망으로 이끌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절망 깊은, 깊은 곳에서 우리는 영생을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절망이 있을 때 우리는 멸망의 도시를 떠나 순례를 출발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보다 복음을 잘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도요, 로마서 팔 장에서 자신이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 구원에 대해서 노래를 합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구원에 대해서 노래하기 이전에 로마서 칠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의 탄식입니다. 바울의 절규죠. 여러분, 이 절규가 있, 있는 후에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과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이 절망을 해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죄인이라는 사실, 여러분들의 등에 짊어진 그 짐이 너무 무거워서 견딜 수 없는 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셨습니까? 만약 이 절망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편안히 멸망의 도시에 머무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친구가 있고 익숙한 그곳에서 편안히 멸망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절규할 수 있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십시오. 애굽을 떠나십시오. 더 이상 죄 가운데 머무르지 마시고 그 멸망의 도시를 떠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로, 누가 멸망의 도시를 떠날 수 있는가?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제대로 계산하는 자.
제대로 계산하는 자.
어떤 사람이 떠날 수 있다고요?
제대로 계산하는
제대로 좀 계산 좀 하는 사람 말이에요. 여러분, 앞서서 이야기했듯이 멸망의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고통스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괜찮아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크리스천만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리고 멸망의 도시는 나름 편안함과 안락함이 있습니다. 이 도시를 떠나는 것은 고집씨의 말대로 어리석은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그 도시를 떠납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크리스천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잘 들어보십시오. 그런 것은, 이 역에서 그런 것은 뭐냐면 고집씨가 말한 편안함과 친구들이 있는 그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내가 누리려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다시요. 그런 것은, 그 편안함은, 그 익숙함은 내가 누리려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뭐가 더 크다는 겁니까? 내가 앞으로 얻을 것, 내가 누리려는 것, 그것에 비하면 그것은 그 고향에서 누릴 수 있는, 멸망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안락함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썩지도 않고 더러워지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는 유업을 찾으러 나는 갑니다라고 이야기해요. 다시요. 썩, 썩지도 않고 더러워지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는 그 유업 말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이 크리스천은 멸망의 도시를 떠났던 것입니다. 그의 아내와 자녀들, 가족들이 어서 돌아오라고 소리 지를 때, 여러분, 어, 사탄은요, 우리에게 최후의 수단으로 뭘 사용하냐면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그 말을 누구에게, 누구의 입을 통해서 하냐면 가족들의 입을 통해서 합니다. 떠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멸망의 도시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내가, 자녀가 떠나지 마세요, 돌아오세요 라고 할 때에 그 멸망의 도시를 떠나려고 했던 그 크리스천의 발이 가벼웠겠습니까? 쉽지 않죠. 혹시 여러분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거기에 보면 어, 아주 잘생긴 배우가 한 명 등장합니다. 정우성 씨라고요. 그분은 나이를 먹어도 어떻게 그렇게 잘생겼는지 모르겠어요. 또 그렇게 잘생긴 사람은 멋있는 역을 합니다. 반란군에 대항해서 그 반란군을 막으려고 하는 그 역할을 어, 감당합니다. 수도 방위사령관의 역할을 담당하죠. 그런데 여러분, 모든 전세가 다 기울어졌을 때에 이 정우성 씨가 그래도 이 반란군을 막기 위해서 자기가 직접 탱크를 몰고 나갑니다. 근데 탱크를 몰고 나아가려고 할 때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자신이 패할 것이라는 직감을 한 듯이 아내에게 전화를 합니다. 원래 그날 아내에게 일찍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아내에게 전화를 해서 오늘 늦을 것 같아, 떨린 목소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울먹이며 전화를 끊고요, 아내가 준 목도리를 목에 탁 맵니다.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제가. 그런데 그 부하가 딱 나타납니다. 부하가 나타나가지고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미 졌다는 것입니다. 이미 졌으니까 포기하라는 거예요. 총구를 겨누면서 당신이 나가면 우리 부대의 부하들이 다 죽을 수도 있는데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 정우성 씨는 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 부하가 정우성 씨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공부 잘하는 아들 대학 가는 거 보셔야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가족들을 활용해서 우리의 발을 딱 묶어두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들은 크리스천이요, 그 가족들이 돌아오라고 말리는데요, 크리스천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 귀를 막고 이를 악물고 평야 한복판을 향해 내달리는 크리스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귀를 막았을까요? 그 가족의 이야기를 도저히 듣, 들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귀를 막고 이를 악물고 이를 악물었어요. 왜 이를 악물었을까요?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거든요. 이를 악물고 평야를 향해, 한복판을 향해 내달렸습니다. 그때 그가 외친 것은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입니다. 자신이 잃어버릴 것들, 자신이 포기해야 될 것들이 눈앞에 보였지만 자신이 얻을 수 있는 것, 그 영원한 생명을 그는 바라봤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아브라함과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옵니다. 그는 이방의 땅에 거류하면서 지냈습니다. 정착민에서 유목민이 되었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 이삭, 자신의 손자 야곱과 더불어서 장막에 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알, 알 수 있듯이 아브라함이 자신의 고향 갈대아 우르로 돌아가려고 마음만 먹었다면 충분히 나온 바 본향을 향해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죽을 때까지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 십일 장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본 것입니다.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 그것을 바라본 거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궁에 있다가 그곳을 떠납니다. 광야로 갑니다. 그는 편안하고 화려한 애굽 왕국을 어떻게 떠날 수 있었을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는 상 주시는 이를 바라봤습니다. 여러분, 그는 애굽에 있는 모든 보화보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더 큰 재물로 여겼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뭐가 더 무겁냐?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수모가 더 무거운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물보다 수모가 더 무거울 수가 있습니까? 보물이 낫지 않나요?
근데 모세는 그랬던 겁니다. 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더 크게 받냐? 상 주시는 이를 바라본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를 받으면 주님이 반드시 상을 주실 텐데 그 상은 애굽에서 누리는 모든 보화보다 훨씬 더 큰 것이라는 것을 모세는 알았던 것이지요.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 썩지도 더러워지지도 쇠하지도 않는 그 상, 그것을 바라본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는 너무 고통스러울 거야. 너 잘못 선택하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를 나중에 가면 세속 현자가 하거든요. 그 길은 너무 위험한 길이다. 너무 어리석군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편하게 살고 싶지요. 그런데 크리스천의 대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세속 현자의 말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크리스천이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하지만은 당신이 말한 게 맞지만, 그렇지만 제 등의 짐이 말씀하신 것보다, 그러니까 그 순례길을 걸어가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가 고통스럽다는 건 내가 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 등에 있는 이 짐이 말씀하신 것보다 훨씬 더 끔찍해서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죄의 짐이 순례의 고난보다 훨씬 더 무겁다는 것입니다. 죄의 짐이 순례의 고통보다 훨씬 더 무겁다는 거예요. 멸망의 도시에 머물며 그 도시에서 얻을 유익보다 순례의 길의 끝에서 받는 유익이 더 큰다는 것을 계산할 줄 아는 사람. 순례의 길에 고통이 있으나 그 고통보다 죄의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고통이 더 크다는 것을 계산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반드시 멸망의 도시를 떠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얻을 영원한 생명, 그것을 위해 버려야 할 이 땅의 편안함에 대해서 계산 마치셨습니까? 계산 제대로 하셨습니까? 계산 제대로 했냐고요? 여러분들이 짊어지고 있던 그 죄의 짐의 무게와 죄짐의 무게와 순례의 여정에서 짊어져야 할 고난의 무게를 잘 달아보셨습니까? 어느 것이 더 무거운 것인지, 뭐가 더 여러분들에게 유익을 줄 것인지 계산기 잘 두드려 보셨습니까? 여러분, 신앙이 비이성적이라고요? 아니요, 굉장히 이성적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계산기에 우리가 받을 유업이 얼마나 큰지, 또 우리가 포기해야 할 이 땅의 편안함이 그에 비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 수치를 정확하게 입력하기만 하면 거침없이 멸망의 도시를 떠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순례자는 멸망의 도시를 떠나 좁은 문을 향해 갑니다. 그런데 가는 길에 절망의 늪을 만나고 그곳에 빠집니다. 크리스천이 도움이라는 사람에게 왜 이 늪을 없애지 않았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도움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 늪은 없앨 수 없습니다. 이 늪은 없앨 수 없대요. 왜냐하면 죄를 깨달을 때 생기는 온갖 찌꺼기와 오물이 여기로 흘러내려오거든요. 여러분, 이 절망의 늪은 단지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절망의 늪은, 여러분, 왜 우리가 절망하냐? 왜 절망의 늪에 우리는 반드시 빠지고 거기서 허덕이느냐? 아이러니하게도 그 절망은 죄를 깨달을 때 생깁니다. 죄가 있어도 죄를 깨닫지 못하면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절망이 없으면 멸망합니다. 반대로 절망하면 멸망의 도시를 떠나게 되어집니다. 그에게는 영상이, 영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통렬히 지적하는 죄 앞에 서고 거기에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절망과 절규가 있을 때 우리는 생명을 향해 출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계산하십시오. 우리가 잃는 것과 우리가 마침내 얻을 것, 우리가 짊어진 죄의 무게와 순례의 무게를 정확하게 달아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도 크리스천과 같이 귀를 막고 이를 물고 그 광야 한복판을 향해 내달리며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을 외치며 그 순례의 길을 출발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그들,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